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 만나보실 선수는 삼성 라이온즈의 왼손 투수 이수민 선수입니다. 사실 이수민 투수는 삼성 팬이 아니시라면 조금 생소하실 수도 있고 저 역시 기억을 좀 더듬어야 했습니다. 그런데 이 선수 이미 프로 입단 9년 차의 선수입니다. 그리고 입단 시에는 큰 관심을 끌었던 유망주이기도 했습니다. 2013년이었는데요. 당시 대구 상원고 시절에 9이닝 경기에서 삼진을 무려 24개를 뽑았고 또 경기가 연장으로 가면서 10회에도 마운드에 나가서 26탈삼진이라는 엄청난 최고 기록을 세웠던 초고교급 좌완 투수였습니다. 그렇지만 프로에 와서 기대만큼 성적이 나오지 않고 또 상무를 다녀오고 어려운 시절을 겪었는데 계속 도전을 했지만 1군의 벽이 만만치는 않았습니다. 하지만 버티고 버틴 끝에 지난 9월에 때 엔트리 때 무려 5년 만에 다시 1군 마운드를 밟았고요. 그리고 9월 10일 난적 LG를 상대로 구원 등판에서 3이닝 무실점 역투를 하기도 했습니다. 오늘은 이수민 투수를 만나보시겠습니다.
이수민 투수, 네, 처음 만나요.
네. 네, 처음 뵙겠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어제 피칭을 직접 하는 건 나도 운동장에서 중계하면서 처음 봤는데 어제 3이닝 굉장히 인상적이었어요.
네. 네, 감사합니다.
1군에 와서 그렇게 오래 던진 건 처음이었죠.
네, 처음이었습니다.
그리고 어제 피칭 내용이 굉장히 좋던데 어제 어떤 마음이었어요? 던지고 나서?
일단 처음에 1군 처음 올라와서 이제 기아전 때 던졌을 때 너무 긴장을 많이 해가지고 2군에서 던질 때처럼 안 던지고 이제 막 욕심 좀 부렸던 것 같아요.
<laughs>
되게 오랜만에 던져보는 것 같기도 하고 1군에 되게 오랜만에 와가지고 던져가지고 티를 안 내려고 했는데도 약간 <laughs> 몸에 긴장이 진짜 많이 되더라고요.
그렇죠.
근데 어제 던졌을 때도 이제 최대한 긴장 안 하고 힘 빼고 던지자 하고 올라가는데 그래도 힘이 좀 들어갔는데 그나마 이제 욕심은 좀 안 부렸던 것 같아요. 그리고 7, 8회는 이제 완전 좀 더 편해진 마음에서 던졌던 것 같아요.
맞아. 보기에도 첫 이닝 던졌을 때는 약간 굳은 모습이었는데 두 번째, 세 번째 이닝은 훨씬 편하게 던지더라고요.
네.
보니까 투구 동작이 굉장히 독특해요.
네.
오랜 기간 만들어진 거예요? 어떻게 해서 그런 동작을?
만들어졌다기보다는 이제 제가 폼에 좀 많이 연연한 편이어가지고 네, 되게 많이 바꿨어요. 막 이 동작, 이 동작하고 저 동작하고 했는데 지금 안 계신데 조규재 코치님이라고 계셨는데 코치님이 폼 바꾸다가 10년 간다고 <laughs> 얘기하시더라고요.
네, 네.
아, 그때 딱 느껴가지고 <clears throat> 제가 제일 편안하게 던질 수 있는, 그런 느낌으로 던졌어요. 그런 폼이라는 것보다는 약간 네, 투구 동작을 그렇게 편하게, 네, 제일 편한 식으로 좀 했던 것 같아요.
투구 동작. 편한 쪽으로.
그리고 그랬던 것 같아요.
이런 식으로 동작을 잡은 지가 그럼 꽤 됐어요?
아닙니다. 올해부터 바꿨습니다.
올해부터.
네.
근데 뒤에서 약간 멈춤 동작도 읽고 살짝.
네.
그리고 밑에 내려갔다 올라오는데 제구 잡기는 괜찮아요? 이 동작이?
초반에는 원래 <clears throat> 그렇게 안 내리고 이제 배 벨트 쪽 이제 됐는데 이제 하다 보니까는 제구도 흔들리고 좀 밸런스가 많이 무너지더라고요.
오히려.
네, 그래가지고 이제 정현우 코치님이 팔 더 편하게 내려봐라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네, 그러니까 더 편해지더라고요.
오늘이 생일이 돼요?
아, 네, 맞습니다.
<laughs> 축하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오, 95년생.
감사합니다.
와. <laughs> 이수민 선수 얘기하면 이 얘기 안 나올 수가 없는데, 고등학교 때.
네.
그게 벌써 2013년 4월 7일이네요.
네.
네, 기억 생생하죠?
네.
대구고등학교.
네, 맞습니다.
야, 어떻게 삼진을 그렇게 많이 잡았어요? <laughs>
기억이 잘 안 나요, 근데.
기억이 잘 안 나요?
네, 새록새록 하긴 한데 어떻게 했나 싶을 정도로. 네.
9이닝 동안 24개. 와, 그럼 8이닝을 삼진으로 다 지운 거잖아요. 그리고 10회 또 올라가서 또 2개 잡고 26개 삼진.
네, 맞습니다.
엄청난 기록인데 그 기록이 때로는 수민 선수를 힘들게 했을 때도 있어요, 혹시?
프로 초중반 때 이제 그런 얘기들을 많이 하시고 뭐 지금도 얘기가 나오지만은 그때 당시에는 뭔가 잘해야 되는데 이제 잘 못하고 있으니까 그런 얘기들로 인해 자신감이 진짜 많이 떨어졌었죠. 예. 그런 신경도 많이 쓰고. 근데 뭐 이제는 뭐 인정하고 있어요. 그때 잘했는 건 잘했는 거고, 예, 지금 잘 안 된 건 안 된 거고, 또 잘하고 있어서 크게 신경 안 쓰고 지금은.
그렇지. 네. 기록 보니까 고등학교 때 많이 던졌더라고요. 한 경기 나가면 거의 140개씩 이렇게 던졌대.
네, 맞습니다. 네.
그게 프로에 처음 왔을 때 좀 힘들고 아프다던가 아니면 부작용이 좀 있었어요.
아니요, 따로 그런 건 없었습니다. 뭐 아프고 이런 건 따로 없었는 것 같아요.
프로에 처음 와서 어떤 점이 좀 힘들었어요?
프로 처음 와서요?
기대한 것도 많고 주변에서 이제 말도 많고 1차 지명이다 여러 가지 있으니까 기대치는 엄청 있었을 거 아니에요.
네.
그런 것들이 버텨냈는데.
처음에는 별로 그렇게 어렵다라는 생각을 안 해봤어요.
네.
네, 그렇게 아, 프로가 정말 대단한 곳이지만은 너무 그 1년차 때는 그런 걸 원래 신경 안 쓰잖아요. 생각이 없잖아요.
그렇지.
예, 뭐 아무것도 모르고 할 때라 가지고 그때는 그렇게 그냥 재밌었어요, 나름.
네. 네.
그 1년차 때 생각이. 근데 이제 또 야구 알다 보면 어렵다고, 예, 네.
갈수록. <laughs>
알려고 하니까 더 미궁 속에 빠지는 같이 좀 어렵더라고요.
그래서 그러다 이제 또 상무로 가게 됐죠.
네.
상무에 가서도 공 많이 던졌죠.
네, 진짜 많이 던졌죠. 연습할 때도 많이 던지고. 제가 원래 공 던지는 걸 되게 좋아해요. 네, 뭐 아프지도 않지만은 공 던지는 것 자체를 좋아해서 평소 때도 거의 안 쉬고 맨날 던지고 했었습니다. 네.
근데 부상이 오거나 이런 적은 없고.
따로 팔이나 어깨 뭐 부상 이런 거는 크게 없었던 것 같아요.
와, 그런 건 정말 타고나는 건데. 근데 1군 무대 오랜만에 왔어요, 지금. 한 5년 만?
네, 네.
그쵸? 그동안 어떻게 지냈어요? 계속 2군에서 버틴 거예요?
그렇죠. 계속 2군에서 버텼죠. 네. 뭐 많은 일이 있었죠. 등번호도 바꾸고.
투구 동작도 계속 바꾸고.
네.
그 정도면 기대치에 비해서 참 실망스러웠을 텐데, 본인도.
네, 그렇죠. 네.
어쨌든 야구는 계속 해야 됐었어요?
진짜 포기하고 싶을 때가 되게 많았었어요. 네. 그만하고 싶다라는 생각도 했었고. 근데 이제 등번호 바꾸면서 오치아이 감독님 계실 때 이제 가서 물어봤는데 자기 스스로는 포기하지 말라고 하시더라고요. 어차피 저희는 팀에서 방출당하는 그런 방출이 되고 뭐 이렇게 되는 거지만은 자기 스스로는 놓지 말라고 얘기해 주셨어요.
오치아이 감독이. 그때 번호를 몇 번으로 바꾼 거였어요?
그때가 23번에서 이제 100번으로 바꿀 때였죠.
100번. 최근까지 계속 100번을 달았었죠.
네, 그렇죠. 네.
이제 1군에 다시 올라왔는데 어제 경기가 어떤 계기가 될 수도 있지 않을까요?
네, 아주 편안하게 진짜 즐겁게 던졌던 것 같아요. 좀 행복했습니다. 근데 어제.
앞으로는 어떤 투수 어떻게 되고 싶어요? 뭘 하고 싶어요?
앞으로요? 그렇게 계속 이렇게 1군에 있으면서 좋은 모습 보이고 싶어요.
크게 생각하기보다 기회나 이럴 때 순간순간에 이제 전력을 하겠다는 뜻인가요?
네, 막 큰 욕심은 안 부리고 싶어요. 지금 하루하루가 되게 저한테는 어떻게 보면 되게 소중한 시간이기 때문에 먼 미래보다는 하루하루 즐겁게 보내는 게 가장 지금은 큰 목표인 것 같습니다.
지금 구종을 뭐뭐 던지죠?
지금 뭐 던지고 있는 거는 직구, 커브, 슬라이더, 체인지업, 네, 이렇게 던지고 있어요.
패스트볼하고 슬라이더. 구종은 네 구종을 다 던지네요.
네.
자신 있는 구종.
제일 자신 있는 거는 그 직구. 네.
보니까 상당히 공격적으로 피칭을 하는 것 같던데 성향은 어때요? 본인의 성향은?
그러니까 스스로 좀 무너지는 것 같아요. 제가 제 스스로. 네. 빨리 승부하면 괜찮을 것 같은데 제 생각에는 너무 어렵게 어렵게 하다 보면 저 스스로가 약간 무너지는 스타일인 것 같아요.
그런 걸 다 경험하고 하면서 이겨내는 거겠죠. 1군 경험이 많지는 않았으니까.
네.
마운드에 올라가면 긴장하는 편이에요? 지금은 좀 긴장했어요?
아니요, 나름 재밌. 네.
재밌어요?
왜 저를 하신지 막 몰라가지고 처음 인터뷰 할 때.
뭐 홍보팀에서도 추천도 해줬고 또 이제 새로운 선수 얼굴들도 내가 소개하고 싶은 이런 것도 있고, 그런데 하필 딱 어제 너무 잘 던져서 기분 좋게.
네. 감사합니다.
<laughs> 이제 뭐 야구 선수는 벌써 9년 차잖아요.
네.
네. 내년 시즌 또 앞으로 시즌 물론 열심히 준비해 왔겠지만 어떤 기대치 같은 게 본인도 있겠죠. 어때요?
지금은 딱히 그런 걸 생각해 본 적이 없어가지고 원래 등번호 100번으로 바뀔 때 이제 다음 연도에 그때 목표가 생기더라고요. 네, 등번호 다시 두 자리로 바꿔보고 싶다. 그리고 라팍에서 한 경기라도 던져보고 싶다. 이제 이런 생각으로 거의 2년이 다 돼서 이제 딱 올라왔는데 느낌이 새롭더라고요.
100번을 달고 2년 만에 이제 1군에 올라온 거네요. 이제 전체적으로는 5년 만이고, 그렇죠.
5년 만에 올라. 네, 전체적으로 5년 만이죠.
그리고 번호 바꾸고는 2년 만에.
네, 그렇죠.
앞으로 달고 싶은 번호 있어요?
저 이번에 64번 한 이유도 이제 신인 때 제가 처음으로 64번이었었거든요.
응. 아, 그래서 그걸 다시 단 거예요?
네, 근데 딱 번호 남는 게 64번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네, 되게 좀, 제 나름대로는 의미가 있다 이렇게 생각해가지고 64번 고민 없이 달았던 것 같아요.
그래서 선택을 했구나. 잘 됐네요. <laughs> 자, 그럼 64번 이수민 투수.
네.
뭐 예전에 올드 팬들은 아직도 이수민이라는 투수를 기억을 많이 해요. 하지만 이제 삼성 팬들 말고 또 야구 팬들도 계시고. 자기소개 한번 해볼래요? 나는 이런 투수다.
자기소개요?
<laughs> 쑥스러워?
자기소개요? 이런 게 진짜 오랜만이라 가지고 되게 어색한 것 같아요.
어려워요? <laughs> 오케이, 그럼 넘어갑시다.
네.
다음에 갈 때 다시 한번 하고, 우리가 늘 물어보는 질문 두 가지가 있는데, 이수민 투수는 다시 태어나도 야구를 할 겁니까?
네. 네. 제가 이거 방송에서 봤었거든요. 이거.
봤어요?
네, 유튜브로.
아, 그래요?
그래서 한다 해가지고 한번 찾아봤는데 이 질문이 나오더라고요.
네.
지금 생각이면 할 것 같아요. 지금 생각이 그대로 가면 할 것 같아요. 그 생각이 없으면 근데 안 할 것 같아요, 저는.
할 것 같아요.
근데 지금 생각이 있으면은, 지금 생각을 가지고 다시 태어난다고 하면은 야구를 할 것 같습니다.
지금 생각이라면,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9년 동안 이제 프로 생활을 해봤고 이제 지금 우여곡절도 많았고 힘든 점도 많았기 때문에 저 스스로는 어떻게 보면 그 시간이 되게 공부가 됐다고 생각 들거든요. 나름 잘했진 못했지만은 그렇게 생활을 하면서 그런 생각이나 나름대로의 멘탈 같은 것도 그래가지고 이런 생각을 가지고 다음 생에 태어난다면 야구를 할 것 같습니다.
그 힘들었던 경험들을 다 가지고 시작하고 싶다는 건가요?
그걸 이제 알고 있으니까, 네, 알고 있으니까, 네.
알고서, 알면서 야구를 하고 싶다. 오케이. 아직 미혼인가요?
네, 전
그럼 나중에 혹시 2세가 야구하고 싶다 한다면?
하고 싶은 거 하라고 할 것 같습니다.
아, 그래요?
네.
힘든 과정을 자기가 하고 싶으면 시키겠다.
저도 저 스스로 지금까지 선택한 길인데 부모님 뭐 고등학교 때까지는 부모님이 다 뒤에서 도와주셨지만은 네, 20살 넘어가고 성인 되고 나서는 이제 제가 스스로 결정하고 이제 하는 거기 때문에 뭐 제 자식이 태어나도 알아서 네, 원하면
그렇죠. 원하면. 좋습니다. 네. 오늘 모처럼 참 공교롭게도 잘 기분 좋은 게 어제 너무 잘 던지고 이렇게 만나보게 돼서 너무 좋고 앞으로 이제 이수민이라는 투수 뭐 주위의 기대치 이런 건 상관없이 본인이 하면 되는 거니까. 네. 왼손 투수도 희귀하고 한데 멋진 투수로 이제 활약 오래 하기를 기대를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네.
야구는 뭐 1군에만 엔트리에 28명의 선수가 있고 또 2군에서 기회를 노리면서 준비하는 수십 명의 선수들이 함께 만들어가는 스포츠입니다. 늘 스타 플레이어들이 각광을 받지만 사실 전혀 스포트라이트를 받지 못하는 선수들도 아주 많습니다. 이수민 선수 2군에서 유니폼 번호를 100번으로 바꿔 달고 그 번호를 자극 삼아서 반드시 두 자릿수 번호를 다시 달겠다. 즉 1군에 다시 진입하겠다는 목표로 모든 어려움을 견디고 또 이겨내 왔습니다. 좌절과 실망을 견디고 5년 만에 다시 이제 1군 마운드에 올랐던 이수민 선수를 오늘 만나보셨는데요. 다음번에는 또 다른 선수의 야구 이야기로 돌아오겠습니다. 고맙습니다.